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자누나입니다. 이런 이런. 또 거의 7달 만에 이렇게 또 영상을 찍어서 올리게 되었는데요. 제가 뭔가 꾸준히 하려고 할 때 제 인생에 뭔가 큰 사건들이 생겨가지고 뭐 가령 결혼이라던가 아니면 뭐 임신이라던가 뭐 그런데 이번에는 무려 임신을 하게 되었어요. <laughs> 네, 안정기까지 기다리느라 또 이렇게 시간이 굉장히 또 오래 걸렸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독 취소하지 않아주시는 우리 400여 분의 구독자분들께 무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나름 여러분들이 진짜 큰 힘이 되고 있어요. 이렇게 뜨문뜨문 올려서야 정말 아무래도 저는 유튜브로서는 성공하기는 참 글른 것 같은데 정말 이번에는 몇 분 안 보시더라도 너무너무 만들고 싶은 콘텐츠가 있어서 이렇게 다시 인사를 드리게 되었어요. 네, 바로 오타니의 50-50, 50-50 기록이 얼마 전 나왔죠? 절대 그냥 넘어갈 수 없는 게 진짜로 오타니가 메이저리그의 역사를 썼거든요. 역사상 최초의 기록이라고 하니까 그 자체만으로도 정말 엄청난 의미를 갖고 있죠. 기본적으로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야구를 어느 정도 알고 계신 분들이라서 뭐 달리 설명할 필요가 없을 테지만 이게 왜 대단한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흔히 오타니 50-50, 뭐 50-50이라고 부르는 것은 50 홈런 그리고 50 도루를 의미를 합니다. 중요한 건 기간인데요. 이걸 한 시즌에 달성했을 때 의미가 큽니다. 야구를 보다 보면은 홈런도 많고 계속 뭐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게 도루 아닌가? 뭐 이게 그렇게 대단한가 싶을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살면서 30, 30이니 40, 40은 어쩌다가 들을 수도 있고 그것도 정말 몇 년에 한 리그에 한 명 나올까 말까 한데 아직까지 50, 50, 50, 50는 메이저리그 역사상 없습니다. 없어요. 근데 어? 이번에 내가 홈런 더 친 선수 들었던 것 같은데 약간 에런 저지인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네, 에런 저지가 이번 정규 시즌에 친 홈런은 57개가 맞습니다. 근데 도루는 몇 개? 10개에 그쳤습니다. 보통 자기가 주력하는 그 하나, 뭐 빠따면 빠따, 발이면 발 이런 식으로 하나에만 집중해서 기록도 거기에 따라서 나오게 마련인데 오타니는 정말 엄청난 장타자인데다가 발도 엄청 빠르단 말이에요. 무엇보다 메이저리그 최초라는 것이 정말 어마어마한 사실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실제 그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보면서 현지 commentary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하나하나 다 끊어서 가면은 맥이 끊겨서 여러분이 재미가 없으니까 흐름에서 가장 핵심되는 표현 하나씩 정도만 들여다보도록 할게요.
Double in the first, single in the second, double in the third, homer in the sixth. He's matched the franchise record for a single season with 49. He's one away from the first 50-50 season ever.
네, 여기까지 잠깐 듣고 얘기를 해볼게요. 야구의 기록적인 표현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중계할 때 타석에 타자가 서게 되면은 네, 오늘 누구누구 선수 오늘 경기 2회 안타 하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늘 경기 기록을 쭉 이야기를 해주잖아요. 이날 오타니의 기록이 이렇다라는 걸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Double, 2루타, in the first, 1회에, single, 안타, in the second, 2회에, double in the third, 3회 2루타, homer, 홈런, in the sixth, 6회. 와, 장난 아니죠. 이미 미친 날이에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우리 흔히 홈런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홈런 in the sixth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데 현지에서는 홈런을 표현하는 방법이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나온 것처럼 homer 라고도 하고 bomb, 폭탄이란 뜻이죠. bomb이라고도 해요. 이게 이제 완전 강력한 타구로 장외까지 날아갈 정도의 홈런을 bomb이라고도 하더라고요. 그 비슷하게 jack, jack이라고도 표현되기도 합니다. 자, 다시 한 번만 들어볼게요.
Double in the first, single in the second, double in the third, homer in the sixth. He's matched the franchise record for a single season with 49. He's one away from the first 50-50 season ever. First base is open. Let's see if Skip Schumaker,
지금 옆에 보면은 이제 1루가 비어 있고 2루, 3루 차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first base is opened. 1루가 열려 있다라고 해요. 거기로 가서 이제 밀어내기로 가버리면 된다. 뭐 일단은 지금 경기적인 상황으로 봤을 때 2사 만루의 상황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고 일단 홈런도 칠 수 있는 상황이니까.
he said, blank that. He's going after him. Mike Baumann to Shohei Ohtani. Swing and a foul into the glove, strike one.
He's been pull conscious, and this one was one to pull, and he could elevate it. He gave it his best shot.
The 0-1 pitch. Ohtani fouls it back, 0-2. I love it. I love that Bauman's pitching right at him.
Hate to be the guy to give it up, of course, but competitor. You can see the same thing on Skip Schumaker's mind. Oh, we're going right at this guy.
자, 여기서 잠깐 멈춰볼게요. 지금 이제 끊어내면서 가는데 자꾸 이제 중앙으로 점점 배트에 공이 맞고 있어요. 이제 그러면서 해설이 했던 이야기, 해설분들이 했던 이야기를 한번 다시 들어보자면은 바우맨 지금 이제 타수, 지금 마운드에 선 이제 투수에 대한 언급이 좀 있었어요.
The 0-1 pitch. Ohtani fouls it back, 0-2.
파울이고 이제 0-2 나왔고
I love it. I love that Bauman's pitching right at him.
I love it. I love the Bauman's pitching right at him. 오늘 오타니 날인 거예요. 그죠? 오늘 막 뭘 해도 다 돼. 그럼 상대적으로 투수는 어떻겠어요? 쫄? <laughs> 그쵸? 쫄이야, 쫄. 그렇지만 투수 바우먼 역시 정면 승부하고 있다 이거죠. Pitching right at him. 직접적으로 앞에다가 바로 던지다.
Hate to be the guy to give it up, of course, but competitor.
천천히 제가 한번 다시 얘기해 볼게요. He'd hate to be the guy to give it up, of course, but competitor. 당연히 홈런 맞고 싶은 투수는 없겠죠. 하지만 competitor, 경쟁자로서 정정당당하게 정면 승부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You can see the same thing on Skip Schumaker's mind. Oh, we're going right at this guy.
You can see the same thing on Skip Schumaker's mind. We're going right at this guy. 여기는요, Skip Schumaker가 뭔지 알아야 되는데 skip 약간 넘기다, Schumacher 그래서 뭐 신발 뭔가가 아니라 <laughs> 이거 마이애미 감독 이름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Skip Schumaker라는 그 마이애미 감독이랑 그 감독도 you can see the same thing on Skip Schumaker's mind. 감독도 지금 똑같은 생각으로 정면 승부를 차라리 원하고 있다. 이 소리죠. 피하지 않고 그냥 거르지 않고 지금 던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계속 나오는 표현은 여기서 right at, 어디 어디에 직접적으로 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어요.
Oh, we're going right at this guy.
We're going right at this guy. 우리는 그냥 정면 승부할 것이야. 자, 그리고 드디어 쳐내는 장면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볼게요.
Triple for the cycle. Homer for history. On a 1-2, Ohtani sends one in the air. The other way. Back it goes. Gone!
오!
One of a kind player. One of a kind season. Shohei Ohtani starts the 50-50 club.
오케이, 여기까지. 자, 이제 뭐 때렸습니다. 뒤로 뒤로 막 이러면서 막 우리나라 중계하시는 분들도 각자의 좀 그런 구호가 있잖아요. 여기서 다시 보자면은 되게 평범하게 이야기하신 것 같아요.
Homer for history. On a 1-2, Ohtani sends one in the air.
Sends one in the air. 높이 보낸 타구.
The other way. Back
The other way. 반대쪽으로 넘어갑니다.
it goes.
Back it goes. 뒤로 갑니다.
Gone!
Gone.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go, went, gone. 그래서 <laughs> 여러분 이제 이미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홈런이 이제 담장을 넘어갔을 때가 홈런이고 이제 돌이킬 수 없죠. 그래서 gone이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담장 뒤로 넘어가 버렸다. 이미 끝났다. 그래서 gone 넘어갔습니다.
One of a kind player.
One of a kind player. 유일무이한 선수.
One of a kind season.
One of a kind season. 유일무이한 시즌.
Shohei Ohtani starts the 50-50 club.
Shohei Ohtani starts 50-50 Club. 오타니 쇼헤이가 50-50 클럽을 시작합니다. 와. Joins 50-50 Club이 아니라 starts 50-50 Club이라니. 지금 이 phrase가 이 상황, 이 설명이 모든 상황을 다 말해주는 것 같아요. Shohei Ohtani starts 50-50 Club. 새 시대를 아예 연 거죠. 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한번 감상해 볼게요. 게임 같아. 게임 장면 같지 않아요? 더쇼 같아, 더쇼. 훈훈해요, 화면이. 뒤에 커쇼 보이. <laughs> 커쇼. 이제는 아저씨가 <laughs> 되어버린 커쇼. 커쇼.
담담해. 굉장히.
He achieves history with a one-day rampage.
여러분, 여기서부터 다시 잘 들어보실게요. 자, 10초 전으로 돌려서 제가 소규모 유튜버라서 여러분들께 막 이렇게 선물을 보내드리고 막 협찬을 받고 <laughs> 그럴 수는 없지만 여러분 댓글을 많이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나왔던 해설의 말을 다시 들어보시고 제가 자막을 달아놓을 테니까 빈칸을 채워주세요. 그리고 이 말이 어떤 뜻인지도 같이 댓글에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laughs> 언제일지 모르는 다음 영상에서 추첨 아니고 그냥 다 소개해드릴게요. 자, 여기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He achieves history with a one-day rampage. September 19th, 2024.
여기까지. September 19, 2024. 여기까지 였고 제가 이제 이게 뚫어 놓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였어요. 이렇게 정말 메이저리그의 한 역사가 쓰였네요. 여러분과 함께 저도 이 야구라는 메이저리그라는 컨텐츠를 놓지 않고 이야기를 계속할 수 있어서 저도 너무 행복하고요. 그럼 여러분들 댓글과 좋아요, 구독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Bye!